이스라엘 뉴스 채널 14에서 발췌한 최근 소식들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은 앞으로 24시간에서 48시간 내에 이란이 북쪽이나 남쪽으로 직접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이란은 아랍 국가에 있는 이스라엘 대사관을 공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미국은 금요일 첨단 방어 능력을 갖춘 미사일 함선이 이스라엘 해안 가까이에 와 있으며 이는 이란의 미사일 공격을 받을 경우 이스라엘을 도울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랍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 IDF는 자발리아에 있는 하마스의 경찰서장이자 지역 구호 보안 책임자인 라도안을 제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라도안의 집을 정밀한 표적 공격으로 그는 자택에서 제거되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군은 라도안이 이스라엘 공군의 공격으로 사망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스라엘 군과 신베트는 목요일 라파에서 하마스 테러리스트 야곱 자메르 네처를 제거했습니다. 네처는 하마스의 일원으로 하마스의 군사활동에 대한 자금을 조달했으며 지난해 12월 한 달간 하마스의 군 활동을 위한 수십만 달러도 송금했습니다. 이란 돈을 테러 조직 하마스에 송금한 50대 환전상 모하마드 사로르가 지난 목요일로부터 연락이 두절된 뒤 이번 주 수요일 레바논 베이트 마리 지역에서 총에 맞은 채 발견됐습니다. 카타르 알 하다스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암살 배후의 인물은 분명히 이스라엘 모사드인 것으로 보입니다.